안녕하세요. 전자매티비입니다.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꼭 챙겨야 하는 영양제 유산균. 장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챙겨주는 게 좋은데요. 아이가 먹는 거니까 깐깐하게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 저희 아기는 어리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덴마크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츄는 십오 개월부터 챙길 수 있는 어린이 엘지지 유산균입니다. 백오십 년 전통의 덴마크 크리스찬한센 유산균 제품으로 유산균의 혼합 균주가 아닌 가장 임상을 많이 거친 세계 프리미엄 유산균이에요. 아이가 거부감 없이 챙길 수 있는 chewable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통 구매하시게 되면 총 삼십 정이 들어가 있어서 매일 꾸준히 한 달 동안 챙길 수 있는 유산균이죠. 섭취는 하루에 한 번 일 일 일 정으로 씹어서 섭취하면 됩니다. 안에는 세계 특허 프리미엄 균주인 엘지지, 대표 균주 비비 십이 두 가지만 들어있어요. 케이스 안에 담겨진 덴마크 프로바이오틱스 츄는 하나씩 꺼내서 섭취하면 됩니다. 유산균에 대한 연구가 삼십 년 이상 천여 편의 논문이라고 해요. 그만큼 깐깐하게 따져서 탄생된 유산균인 거죠. 아이가 거부감 없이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딸기 맛인데 저도 하나 먹어보니 새콤달콤한 게 영양제 같지 않아서 잘 챙겨 먹겠더라고요. 크기도 크지 않아 한 입에 쏙 들어갑니다. 당이 함유되지 않은 영 칼로리에 착색료 무첨가라서 안심되었어요. 보통 유산균 습도에 예민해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상온 보관 가능한 특수용기 액티브 바이알을 사용하여 외부로부터 습기를 차단하고 내부에 흡습제가 포함된 용기입니다. 빛과 수분을 완벽하게 차단하여 완벽 밀폐 보장되니 상온에서 편하게 보관하세요. 일체형 뚜껑이라 아주 간편했습니다. 이제 씹어먹는 유산균으로 배변활동 원활과 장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산균으로 유한양행의 덴마크 프로바이오틱스 츄로 관리해주세요.